믿음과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서 칭찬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골로새 교회는 외적으로는 나쁜 사상이나 나쁜 종교적 영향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께서는 아주 작은 소수들만 그들에게 미혹됐을 뿐 교묘한 말에 속지 아니하고 이 질서 있게 행함. 오늘 성경을 보면은 이 5절 중반절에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두 가지를 칭찬합니다. 질서 있게 행함, 그리고 굳건한 믿음을 칭찬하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께서 왜 이들을 칭찬하실까? 사도께서 성경 5절 합 끝부분에 보면 기쁘게 봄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은 골로새 교회를 바울 사도께서는 한 번도 가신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을 갖다 본 적이 육신적으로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았느냐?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육신으로는 떠나 있는데 심령으로는 함께 있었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바울 사도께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한다는 표현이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건 마음으로 함께 하고 계신다는 그런 뜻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는 여기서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기쁘게 봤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사도께서 육신은 그가 로마 감옥에 있지만은 그가 심령으로 실제로 골로새 교회에 가서 그것을 저는 봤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이거는 제가 기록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스베덴 볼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신령한 체험을 합니다. 근데 이분이 이 그 천국에도 가기도 하고 지옥에도 가기도 하고 그걸 자유자재로 했어요. 그걸 죽음의 기술이라고, 죽음의 기술. 그러니까 몸은 여기 있는데 자기가 의도적으로 내가 이제 가야겠다가 맘먹으면은 누워서 자는 것 같은데 그 며칠 동안 밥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있는 죽음과 같은 상태에 있는데 가서 보고 그리고 또 들어왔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사람이 자기가 경험했던 것을 간증이라는 형식으로 전해준 거죠. 근데 이거 말고 열왕기하 5장에 보게 되면 실제적으로 그런 사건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나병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땅에서 잡아갔던 한 계집 아이가 그 주인의 몸종이 돼요. 그런데 주인이 나병이 걸린 걸 보고 그 아내에게 말합니다. 주인께서 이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 앞에 계셨다면 고침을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남편에게 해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나아만은 왕에게 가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왕도 이 나아만의 부축을 받고 신전에 들어가니까 여간 깨림직한 게 아니었어요. 그 말을 듣고 가라 그러면서 그에게 은 10달란트, 이 10달란트가 얼마만큼 되냐면 340kg예요. 그리고 금 6,000개, 금 6,000개라고 성경은 나와 있는데 이거를 이 번역을 현대어로 번역한 성경에서는 2달란트 정도 된다고 그럽니다. 금 68kg 정도 되는 거죠. 그러면 그게 값으로 얼마나 될까? 아마 지금으로 따지면은 한 80억 정도는 될 만큼 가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요. 그래서 이제 엘리사 앞에 가서 엘리사가 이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담그라고 그래서 마지막 7번째 올라올 때 그 몸이 고침을 받습니다. 근데 와가지고 이제 고침받고 와가지고 그 예물을 엘리사에게 내놓는데 엘리사가 하나도 안 받고 그냥 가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가는데 그걸 바라보고 있는 게하시가 너무너무 속상한 거야. 저걸 그냥 보내다니. 저거 있으면은 우리가 뭣도 하고 뭣도 할 텐데 그 생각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떠나자마자 주인 이제 엘리사도 들어가고 그 사람들은 가니까 이 종 두 명을 데리고 갑니다. 내가 가서 얼마라도 받아야 와야겠다. 그리고 가가지고 쫓아가니까 이 나아만이 누가 쫓아오는 것을 보는데 자기에게 메시지를 전해줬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에게 말을 합니다. 무슨 일이요? 그랬더니 우리 주인 엘리사 선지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에브라임에서 제자 두 명이 내려왔는데 급히 옷이 좀 필요하고 은이 좀 필요하니 은 한 달란트하고 옷 두 벌을 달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나아만이 그러지 않아도 빈손으로 하나도 안 받고 그냥 선물도 없이 그냥 가니까 마음이 좀 그랬는데, 아 그러냐고. 그래가지고 그 은을 갖다 한 달란트를 보태갖고 한 달란트 말고 두 달란트 가져가라고. 그 종들이 그걸 지고 옷 두 벌을 받아가지고 오다가 집에다 감춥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사 앞에 갔는데 엘리사에게 말을 합니다. 엘리사가 너 어디 갔다 왔냐 그랬더니 아무데도 가지 않았다고. 근데 그때 엘리사가 무슨 말을 하느냐 하면은요, 네가 쫓아가서 그 사람이 수레에서 내릴 때 너를 맞이할 때 내 마음이 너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면서 나아만의 문둥병이 네게 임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정황을 엘리사는 집 밖에도 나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뭐라고 그럽니까? 내 마음이 너와 함께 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다 봤기 때문에 그냥 꼼짝도 못하고 이 엘리사의 나아만이 그에게 하얗게 바라고 그것이 자손 대대로 내려갔던 것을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오늘 내가 할 수 없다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것을 제한하면 안 됩니다. 근데 사도께서는 가서 저들이 실제로 봤어요. 근데 뭘 보고 칭찬했냐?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 질서 있게 행하는 걸 봤다고 말씀합니다. 교회가 무질서한 교회들이 있어요. 근데 이 교회는 질서 있게 행했다고 그러는데 어느 만큼 질서 있게 행했느냐? 군대처럼 질서 있게 행했어요. 군대는 명령이 한번 하달되면 그대로 쫙 내려가서 그대로 하잖아요. 그게 군대예요. 근데 이 골로새 교회라는 교회가 이 에바브라가 그 교회를 목회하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는 여기 질서 있게 행한다는 말이 군대 용어에 탁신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게 군대에서 쓰는 용어야. 군대 용어를 가지고 온 거야. 이거를 좀 어려운 말로 차용이라고 그러는데 군대 용어를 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골로새 교회를 너네들이 정말 질서 있게 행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칭찬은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 굳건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 굳건한다고 하는 이 표현도 이게 진지를 지킨다는 그런 뜻이야. 흔들리지 아니하고 적군이 밀려와도 그 진지를 위해서 사수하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있는 것처럼 이것도 군사적 용어인데 이 군대 용어를 갖다가 쓰면서 진지를 지키듯이 너희가 믿음이 굳건하게 했다고 이렇게 칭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지금 사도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칭찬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교회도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섬겨야 합니다. 근데 우리도 지금 이제 무슨 일이 있으면 메시지 전하잖아요. 근데 좀 불편하더라도 군인이 불편 같은 거 하면 되겠어요? 성경은 십자가의 군병이라고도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군대로 모집된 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리고 메시지가 전해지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 그건 칭찬받을 만한 일이라 생각이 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질서 있게 행한 것, 믿음이 굳건한 것, 이거는 하나님 보시기에도 사도가 보기에도 기뻐할 만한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리고 칭찬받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